두 개만 가자고.
아, 나 좋아서 소리 질렀더니 목 아파.
괜찮아, 괜찮아. 그럴 수 있어. 저기
아, 까비! 까비!
2번 분.
잘했어, 잘했어. 다 대기, 대기, 대기.
흰 줄을 밑에다 위로 올려주는 거야. 예? 올려준 이 자체가 올가미가 되는 거야, 올가미가. 뒤집기 하면서 엄지검지로 이렇게 잡아주는 거야. 앞줄, 그러니까 하고 엄지를 넣어서 앞줄을 잡아 당겨낸 거야. 여기 생기죠? 고리가? 거기다 나무 팩이나 텐트팩 같은 거 딱 해가지고 땅에 딱 고정을 해버리면 돼. 박아버리는 거야. 손석이 잘 보세요. 얘 아까처럼 한 번 해서 이렇게 했죠? 한 번 해서 아까처럼 고리 했죠? 얘 여기 한번 끼워놔. 얘도 마찬가지 똑같이 해서 고리했죠? 끼워놔. 얘랑 얘랑 딱 연결한 거야. 그럼 뭐가 돼? 사다리가 된다. 다음 마찬가지 하나, 여기 하나, 또 연결, 사다리.
우와.
잠깐만. 붙었어요.
4초. 오케이, 4초. 오케이, 8초.
어? 봐줘야죠.
요각이.
그래야 다음에 또 하지. 근데 나 너무 그 말에 너무 감동받았잖아. 근데 그 말에 되게 와 되게 그 생각이 멋있은 분이다 이렇게 생각했어.
아,
마인드가 진짜 어쩜 그렇게 이쁜 생각을 하시지? 그다음에 또 하지. 말투가 사람을 무시하지 않는
잘하시네요, 이제. <laughs> 요령이 들붙으니까.
이제 어떤 느낌인지 이제 알게
예, 요령.
저쪽으로? 저쪽으로 할게.
할 수 있어. 왜? 자세가
힘들어? 거기 연기 난다, 연기 난다. 연기야.
자, 수직이 안 맞아서 그런가?
왜?
인기가 좋은 게 아니고
조금만 더.
그러니까 이거 좋았잖아.
오, 나온다.
됐다, 됐다, 됐다. 제 모였다, 제 모였다. 살짝, 살짝 들어봐요. 살짝, 오, 쟤 났다, 났다, 연기 난다, 연기 난다.
쪽쪽쪽 털을 했어.
아, 털레, 털고, 연기 났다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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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아,
그걸 저 새집 모양 저기다가 살짝, 살짝 올리고,
연기 난다.
살짝 감싸고, 이제 있잖아. 감싸고, 거기, 한 다음에 후 불어주세요, 후. 좀 더 감싸야지.
더 검색.
예, 또 안쪽으로 더 감싸야지.
조금 더 살짝.
오, 응, 멋인데? 오.
나온다, 살짝.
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
살짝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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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기 나온다. 좀 더 세게.
역시 나온다.
꺼진 같은데?
간 거 같은데.
꺼졌다.
안에 있어.
그러니까 그 45초 내에만 던져주면 돼. 최대한 빠를 때. 그래서 지금 우리 친구 한번 봅시다. 시작. 여기서 퍼덕거리고 있어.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1. 그렇죠. 저 끝에 또 확실히 반드시 지켜요. 4, 16, 17. 오케이. 자, 이렇게 되면 당기세요. 그러면 이게 무력이 있어서 그냥 쭉 딸려온다고. 이러면 사는 거야. 그리고 가장 좋은 거 뭐냐면 페트병 받은 사람은 자기 턱 밑에 넣어주는 게 좋아요. 이게 잘 받는 요령도 있어. 턱 밑에 딱 괴면 기도가 확보되죠. 이게 부력이 있잖아. 그럼 또 숨을 딱 쉬어지게 돼 있어. 다 올라타면 죽는 거고 같이 빨아먹는 거고요. 딱 잡아준 사람도 만약에 이렇게만 딱 잡아서 버텨주면 당겨보면 어떻게 당겨보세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배영물에서 뜨면서 기도 확보되면서 오는 거야. 근데 급해서 막 이거 이렇게 잡고 가면 오히려 더 빠져. 이게 부력이 충분치 않잖아. 그래서 받는 사람도 다 요령도 중요하고 던진 사람이 더 먼저 중요하겠죠. 그렇게 당겨지면 사는 거야. 왜냐면 지푸라기도 물에 빠진 사람은 어마어마하게 큰 힘으로 잡으니까 살릴 수 있어요. 지금 우리 친구 잘했죠. 남들 20, 20. 근데 어떤 경우는 이거 하다 보면 지금 벌써 당기는 게 어떻게 돼요? 한번 당겨서 풀려버린 거야. 이게 문제가 된 거야. 이게 물이 묶어하면 이렇게 그만 우물우물하다 이렇게 풀려버려. 지금 내가 특별한 한 것도 아니잖아. 그냥 이렇게 당겨서 뿐이잖아. 풀려버린다고. 그래서 이거를 극복할 수 있는 매듭을 배워보자, 간단하게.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. 이 친구와 같이. 페트병의 장점이 이 안에 목이 있다는 게 제일 장점이에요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첫 번째 한 번은 끝에 올매듭 한번 해주는 거야. 그렇게 그 줄로 한번 해보고. 자, 이걸로 할게. 끝에 그냥 한번 매듭을 한번 해서 이렇게 한번 걸어주는 거야. 잘 보세요. 엄지를 세워. 넘버 1. 한번 밖에서 안으로 한번 꼬고, 밖에서 한번 안으로 꼬고 엄지를 딱 넣어줘.
아니 밖에서 안으로. 자, 다시. 이렇게 꼬아서 폼이 고리가 생기죠? 고리 생겨 엄지 딱 걸어줘. 한번. 두 번째도 한번 똑같은 방향 걸어. 꼬아서 걸어줘. 둘. 검지 두 개 걸렸죠? 아니, 아니, 야, 아니야, 이게 다 여러분들 하면 똑같아. 아직 그죠? 자, 이렇게 해서 요렇게 나와봐. 꼬아봐. 아니, 요거 검지 꼬라는 게 요거 요렇게 돌려라는 거예요. 요렇게 돌려라는 거야. 자, 그렇지. 그렇게 요걸 걸고, 그렇지. 걸고 또 꼬아. 그렇지. 그걸 그쪽 방향이죠. 아니. 꼬고 고리가 생긴 거를 아니. 고리가 생긴 걸 요렇게 걸어주는 거예요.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오케이. 다시 한번 길게 잡아서 다시 해봅시다. 잘 보세요. 줄 좀 길게 여유 있게 잡아서 바깥으로 요거만 돌리는 거예요. 요렇게 러브. 요거 러브. 요거지. 딱 꼬으면 고리가 이렇게 꼬이죠. 줄이 꼬인 이렇게 고리 꼬이죠. 여기가 고리가 생기죠. 요걸 엄지 한번 걸어줘. 아닌 것 같은데? 맞아요. 다시 자, 또 두 번째 한번 또 바깥으로 꼬아. 그렇지. 그리고 고리 생긴 걸 다시 엄지 걸어줘. 그렇죠? 그리고 그렇지? 요거 벌리면 고리 생기죠? 요거를 주둥이에 집어넣는 거야. 그리고 잡아당기면 돼. 잡아당기면 이게 당기면 당기지 조여져요. 당기면 당기지 조여진다고. 근데 이걸 던져주면 안 풀려. 우리가 카우보이가 되는 거야. 카우보이 할 수 있어. 그럼 이걸 좀 빨리 우리 친구 다시 한번 숙달을 해봅시다. 자, 다시 끝에 좀 풀어서, 풀어서 몇 초가 걸린지 한번 보자고. 이렇게 정확하게 묶어준대. 자, 시작. 한번 꼬고 바깥에 한번 돌려서 걸고 또 바깥에 돌려서 한번 걸고 끝이야. 돌려서 걸고 돌려서 끝이야. 한번 돌려서 걸고 돌려서 걸고 끝이야. 그리고 이게 고리가 되는 거지. 걸려서 이걸 주둥이에다 걸어주는 거예요. 오케이? 자, 팀별로 줄 하나씩 해서 각각의 연습해 봅시다. 그리고 다시 한번 이 시간 한번 측정해 보자. 하나, 서로 서로 알려주면서 하나씩. 더 세게 던지면 저 다 풀려요. 이해되세요? 그렇지. 또 한 번 더 던져보자. 그럼 이렇게 된 거야 지금 봐. 쉽게 살지 않고 이렇게 한 거야. 또 던져봐. 좀 세게. 그렇지. 계속 던져주는 거야.
오케이? 이게 지금 정석이야. 이걸 내가 말로 해주지 않은 이유가 이런 것 때문인 거야. 직접 느껴봐. 발에 놓으면 몇 번 당겨, 여기 옆줄에 쭉 당겨놓고 다시 던지고 다시 회수하고 여기다 계속 차려놓은 거야. 다시 다시 이러면 세네 번을 더 할 수 있어. 근데 여러분들이 그래가지고 예쁘게 이게 잘 될 것 같지만 오히려 이 회전하면서 마찰이 더 많이 생겨요. 풀리면서 꼬인다, 줄끼리. 이게 더 좋은 방법입니다. 오케이? 자, 다음 선수 준비해보세요. 다음 선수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.
이거 있어.